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괴 메달을 <laughs> 소개해 볼 건데요. 자, 이게 토파냥인데요. 이게 프리티족이고요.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. 야, 빛나는 거고요. 이거는 어, 레어인가? 모르겠습니다. 노멀 같은데.
저 빛나요, 근데.
패턴은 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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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들이랑 언니들이랑 하기 때문에. 자, 나중에 할 거야, 불빛은. 자, 요게 토파냥.
응.
토파? 이게 요게 시계로 하면 이렇게 돼요. 진, 프리티 소하지. 귀엽지. 우리는 친구지. 진짜 신나지.
진짜
니 도파냥! 이렇게 나와요. 제가 진짜 한번 소리 들어봤는데, 제가 진짜 영상에서 이게 들어봤는데, 도파냥!
나 좋았는데.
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